자, MVP배 본선 1일차 VDR팀 베놈, 돈빵, 레이지범 지금 시작할 거고요. 룰은 제가 간략하게 이렇게 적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좀 더 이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카페 가보시면 일반 대회 게시판 가보시면 룰이 적혀 있습니다. 자, 이제 밴을 정해야 돼요. 자, 지금 빨리빨리 보세요. 또 중계자이시자 네, 선수로 참여하신 베놈님이시죠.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예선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 흰수염은 딱 그 공식 밴인 것 같아. 너무 좋아서 깍이면 깍, 스턴이면 스턴, 이감이면 이감, 딜이면 딜 다 가졌잖아 얘는. 근데 상대팀이 좀 머리가 좋은 게 보시면 웬만해서 슈가를 찍을 수가 없어요. Z를 죽여놨기 때문에 슈가를 찍는 건 좀 부담이 되지. 이번 대회 메타는 물댐이에요. 물댐을 좀 밴을 시키는 게 가장 좋지. 보통 2 물댐 1 마댐 이런 식으로 가거든. 벌써부터 살짝 삐그덕거리는 느낌이 듭니다. 베스트 유니크는 아무도 안 하셨어요. 디스트로이만 했어. 일단 팀적으로 wisp 하나씩 손에. 자, 사부조아, 크로코다일, 류마, 크로코다일, 류마, 로우. 어? 여기도 로우? 잠깐만, 여기 사부잖아요. 오, 이러면 사부조합 가능성도 있죠. 오즈 사부조합 2사부. 그럼 밑에서 마뎀을 가야 될 가능성도 있겠네. 거의 이물댐 확정이죠. 왜냐면 루치초월이 죽어있기 때문에 거의 두 명은 물댐 가겠다. 어? 잠깐만. 레드필드를 보시는 건가? 레필 볼 수도 있겠다. 스토리 때문에. 그치? 그렇네요. 바르토로메오네. 스토리 때문에 나왔다. 레필. 어? 파괴왕 되나? 파괴왕 되나?
파괴왕이 되나? 살벌하네. 야, 이걸 파괴왕해버리네. 자, 이렇게 되면 <laughs> 처음에 손해봤던 나무 3개. 네. 아, 나무 3개래. 위습 3개 복구받은 느낌이죠. 2개씩 받았으니까.
어?
야, treasure를 했어? 지금 30라운드인데? 야, 장난 아닌데?
와우.
30라운드 treasure는 처음이네. 고도 간다. 어? 조즈? 대회에 강한 베놈? 5개 있죠? 6개. 여기에서 멈춘다? 아, 중요한 건, 와, 뭐야. 레이지봄님 혼자서 배가 4대인데? 야, 이 팀 배 안 나오면 범인은 노란색인가? 라분? 오, 라분. 아, 배를 먼저 보겠다. 뭐야, 여기 뭘로 땄어, 여기. 아, 시저로 따셨구나, 여기는. 배 떴나요? 둘 다 배 안 뜬 것 같은데? 야, 이 팀 배 안 나오면 범인은 노란색인가? 징배? 와우. 징배 초월? 징배 초월은 좀 상상도 못했는데 징배 초월을 보네?
Nope.
바다의 혁계. 나도 이거 최근에 쳤었는데 다 똑같구나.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샹크스 찍은 것 같고. 아이고야. 이거 이거 레드포스 넘겨줄 수도 있어. 배가 많으니까. 무슨 소린지 알죠, 여러분들? 이거 그냥 찍은 게 아니라 넘길 수도 있어. 배가 많잖아. 그래서 찍은 거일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는 시키까지 올리셨고. 그냥 오래 본다라는 마인드지. 스토리는 네가 알아서 해라, 니들이. 이제 보스도 해야 되고 아직 할 게 많죠. 그래서 레드포스호를 위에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 제 생각은. 자, 베르고 조합 준비 중. 베르고 조합. 어둠의 조커. 에이스? 뭐야? 마르코를 뭐야, 마르코를 그냥 준다라는 마인드네, 이거는. 마르코를 물렘한테 넘긴다? 도플라밍고한테 넘길 것 같은데? 도플라밍고 아니면 징배? 좀 딜이 딸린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신 거죠. 징배에 넘길 수도 있고. 자, 킬러까지 나왔죠.
근데 스펙이 딱 깰 정도만 나오면 돼요. 어차피 진짜 3삭제 들어가면 진짜 말도 안 되거든. 레드포스가 넘어가면 좋아. 왜냐면 이거 보잡이 좀 빡세거든. 레포 여기 가고 마르코 여기 가고 그럼 완벽하지. 근데 깍이 진짜 안 나오긴 하다. 빡세다 빡세. 그쵸, 마르코 날라갔죠. 그쵸, 레포 가죠. 자, 레포 여기 날라가야죠. 보잡이 안 되는데. 이거 그리고 보스 홀딩도 있어야 돼. 보스 홀딩이 안 돼. 저게 요즘 물댐이 어려운 이유예요. 보스 홀딩까지. 그 스펙이 좀 높아져. 그래서 같은 편한테 이제 오비딕이나 이런 거 받으면 좀 편해지는 거죠. 아, 시키를, 아, 뭐야. 아, 시키가 있었구나. 야, 지가 알아서 다 짜는데, 이거는? 다 넘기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짜줘도 무조건 이득이에요. 왜냐면 도움소를 다 받으니까. 무조건까지는 아닌데. 자, 여기 코비까지 나올 테고, 류마조까지 나올 테고. 오, 잘 짠다잉. 거무좋아. 조금은 강해지겠죠. 마르코가 진짜 잘 짜줬다. 야, 이전설 이상을 위해 보내줬어. 이제 버티죠. 이러면 마르코도 있으니까. 아머 브레이크도 서서히 차기 때문에. 아오키즈 왜요? 이거 이감이에요. 이감 스턴, 짤 스턴. 이게 봉쿨의 하나로는 좀 불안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것도. 자, 마나가 이 정도 차있고, 이거 좀 빨리 정리해서 위습도 좀 여유롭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약간 위험하다고 생각했으니까 삭제했죠. 마지막 라운드 때 이런 식으로 되면 20대도 볼 수 있죠. 거의 밑에는 육화형 확정일 거고 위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도플라밍고 스킬이 어떻게 터지냐, 징베 아머 브레이크가 얼마나 빨리 터져서 딜이 들어가냐.
지금 단일 치는 게 그렇게까지 막 중요하진 않아. 어차피 삭제로 다 땡겨지거든. 요거는 이제 다 정리되는 그런 거고. 그쵸? 이거 스턴컨 하는 거죠. 일부러 보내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이거. 3삭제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 그쵸? 와, 팀플 좋다잉. 단위를 좀 더 잘 치기 위해서 깔끔하게. 다 쳤죠, 일단. 이게 전설의 3삭제. 와, 진짜 얼마만이야, 이게. 6화 0 거의 스타트. 봐봐, 그냥 사라지잖아. 그냥 따다닥 하면 삭제. 자, 밑에는 그냥 굳이 안 봐도 되고, 여기 피통이나 보죠. 버스터콜 어디에 때려주고 어떻게 하나. 버스터콜이 어디고, 독약은 어디고, 추랑은 어디고. 아, 추랑은 다 먹는 거지. 독약, 버스터콜. 이거 약간 셌거든요? 디비님 쪽? 이거 딜이 살짝 안 들어가요. 자, 버콜 누구? 이거 베놈 쪽도 나쁘지 않아? 버콜. 아, 베놈님 쪽으로. 와, 미쳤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6화 6 나왔어, 이 팀. 와, 3인 6.